아내의 팔용산 돌탑 산행입니다. 한번 보시겠습니다.
그 계단 가면 여기 안 보여요.
태국 어, 언니하고 같이 산행했네요.
아, 그렇구나.
저는 없었습니다.
우와, 예쁘다.
여기에
미지 너무 잘했다.
이 산 높이는 한 삼백이십 미터 정도 됩니다. 풍경은 뭐 끝내줍니다. 바다도 보이고 산도 보이고 좋습니다. 처음에는 한국 와가지고 제가 산을 조금 데리고 갔는데 좀 가기 싫어하더라고. <laughs> 다리가 근육백이고 해서 지금은 뭐 내가 뛴다고 산에 한 번도 못 가봤습니다. 올겨울에는. 오늘 이것도 본인이 가고 싶어가지고 이제는 본인들이 이제 산에 가려고 가더라고, 어, 산에 가려고 하더라고요.
와, 바람이 너무 좋다.
원래 베트남 사람들이 산에 잘 안 가거든요.
와, 너무 죽네.
그 산도 없고 해가지고 북부지방 말고는 남부지방에는 전부 다 벌판이 산이 없습니다. 그래도 이런 산행을 싫어합니다. 그런데 산행이 좀 내가 많이 데리고 다녔어요. 그랬더니만 어, 산행 가는 걸 즐기더라고요.
어, 못 봐요. 그 사람 해도 돼.
여기는 태국 사람이 지금 한국말 하는 겁니다.
어디 가요?
한 사람 태국 사람, 한 사람 베트남 사람, 한국말로 서로 대화를 합니다. 이 영상은 와이프가 편집해가지고 저한테 준 겁니다. 제가 그래가지고 채널에 지금 올렸습니다.
어.
산 중턱에 보면은 운동기가 좀 있습니다. 이렇게 여기는 산 중, 중턱 거의 정상에서 한, 한 조금 밑입니다.
화이팅! 오, 오, 와, 와, 와. 어.
안 돼요. <laughs> 뭐지?
나도.
이거.
오, 오. 응? 귀엽다.
여기는 상 정상입니다.